끊어버렸어. 끊어버렸어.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왜 녹화를 하고 있냐? 왜 why? 자, 오늘 약속이 좀 있어요. 여행 약속. 그래가지고 가기 전, 야, 뭐 보였어 방금. 반응 속도 보셨죠? 아니 하여튼 이제 가기 전에 영상 하나 뽑아놓고 가야 그 모시기야 내일 그 올리는데 차질이 없지 않을까 해서 또 긴급하게 녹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유튜버의 삶 아닐까. 자기 본분을 다 하는, 예? 맞잖아요. 착취 W 맞으면 피 훅 가일 것 같아요. 근데 뭐하세요? 네, 볼베님 정신 안 차리세요? 전적 보니까 부키시던데, 어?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네. 에? 아니 볼붕이 바위게로 가는데? 설마 바위게가 있나? 볼붕아. 에, 볼붕이 바위게 먹는다. 아니 이거 먹네? 혼자? 너 완전 돼지구나. 이런 돼지들은 제가 제일 안 좋아합니다. 난 돼지가 싫어. 볼베 상대할 땐 치앙칼 필수입니다 여러분. 치앙칼 없으면 볼베 안돼요. 공고기가 있나? 먹긴 먹겠지. 피해주고 쉴드 끝날 때 W 돌았으면 좀 위험했네. kiting 해주면서. 저 볼베 저 궁 착지됨 있잖아요. 제가 되게 아프더라고요. 저거는 여러분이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되게 아파요. 써버리자. 전령은 우리 바나가 먹고. 3렙 차이. 사실 피들 와도 원콤만 안 나면 뭐 안 죽지 않을까.
아잉, 아까워. 얘들 공박나? 그럼 죽어. 나 잡으러 온다. 나 집 갔다 텔 탈게. 볼붕이 노플. 볼붕이도 나름 전정은 부캐던데. 저는 이런 부캐들 발릴 때가 제일 좋아요. 약간 부캐들한테 병 느끼게 할 때? 그럴 때 뭔가 좀 정복감이 들어서 좋습니다. 야! 반칙! 아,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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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인함 거의 다 쌓여가지고 잘 풀리네. 갱도 잘 피해주고. 이런 top laner가 어딨어. 정글 입장에서는 뽀뽀해주고 싶지. 솔킬 따 정글갱 다 피해줘. 이런 top laner가 어딨냐 이 세상에. 맞아, 아니야. 세나궁 특. 약간 기대는 안 하는데 받으면 기분 좋아요. 사실 세나궁은 생각하고 싸우진 않거든 우리는. 피해주고. 근데 볼봉이 노플이라 스킬 쿨 돌리면 잡을 것 같긴 해. 슉! 머리. 나 깨면 안 돼? 힝. 못 잡겠지랑. 레드는 없잖아. 레드 생각? 방금 그 보셨던 그 뭐라 하죠? 제가 강의 영상에 가끔 올렸던 그 마지막에 상대 티 안 나게 하는 법? 까비! 다 있네. 잘 버텼는데 이 정도. 볼베 CS 70개 돌파. 볼베 노공일 텐데.
4렙 차이. 이렇게 snowballing을 천천히 1렙 때부터 굴려주면 4렙 차이 여러분도 낼 수 있습니다. 상대 볼베가 못하는 애도 아닌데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포스트 순규박이 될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 순규박 별거 없잖아. 전령 먼저 푸는 거 맞아? 골드는 같이 중무 사오면 되겠죠? 조회수가 잘 잠시만. 카밀이 엄청 셌네? 나이스. 잡았고. 야, 우리 쟤들 살려! 죽었어. 근데 우리가 빠른가? 근데 사미라가 발언이 빠른 편인가? 사미라 좋은 건 알겠는데. 사줄까? 사줄게. 끊어버렸어. 끊어버렸어. 무리 안 할래요. 순규박인데. 칸은 아닌데 순규박인데. 99년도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기인도 99년생인가? 99년 탑솔러들이 잘하네. 맞다, 루미아님도 99년생인데. 뭐야, 왜 죽어 얘들아. 니들이 죽으라고 한 적은 없는데. 레벨 5렙 차이, CS 2배 이상, 226대 102. 볼베 탈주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게임 계속 하고 있는데 이런 겁니다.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집 가서 라이부터 사옵시다. 너무가 그렇게 필요한 조합은 아니라서 라위 사고, 얘는 사실 그냥 쿨감 45% 만들려는 용이고, 리븐은 정복자 고뎀 없어진 이후로 라위의 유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붙지 말고. 잠시만, 우리 팀 왜 자꾸 저러는 거야? 우리 팀 뭐가 문제지? 우리 팀 왜 저러는지 아시는 분? 혹시 내가 잘못한 건가 이거? 자꾸 피들한테 물리는 건가? 아니 우리 팀, 아니 여러분, 제가 할 말이 있어요. 천천히 해도 괜찮습니다. 너무 앞포지션 잡지 마세요. 저쪽 너무 이니시가 세서 씨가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위치를 조금 뒤로 가서 한번 잡아볼까요? 이쪽을 본다라. 리퍼 잡자 얘들아. 그렇지. 쟤들 아주 좋았다. 쟤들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가 제드가 잘하네. 마지막 한타는 제드 캐리 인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나 핑이 튀는 거 아니야? 뭔가? 토억제까지? 나 끝나는 줄 알았는데 안 끝났나? 수원을 갈까 BF를 갈까 이거 고민입니다. 수원이냐 BF냐. 남자는 BF지. 못 치지. 라인이 이런데 절대 못 쳐. 근데 나 막으려고 3명 이상 와야 되는데.
오케이. 미포까지 잡아주고, 그러면 바론도 공짜로 먹고. 이런 운영이 제일 좋아요. 사이드에서 시간 끌면서 피들 위치만 좀 찾아줄게요, 제가.
적의 억제기가
미포 노플.
나
네.
적의 억제기가 곧
미포가 내 위치를 못 봤나? 그냥 아플래시 박아버리네. 좋지. 야호! 한 판 만에 뽑아서 기분 좋네. 리븐 앞에서 볼베하지 마라. 말을 많이 했나 너무? 나 말 너무 많았나요? top 골드 차이가 많은. 그럴 수 있지. 리븐이 대박이잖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냥 1등.